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 저그무리와 조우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끝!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현재 이동 경로를 보건대 목표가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주 목표 파괴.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여. 정말 대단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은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자나깨나 가스 조심. 적 공격 모르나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맞아야죠. 너무 미치는 마세요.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전 함대 출격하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싸움의 끝에 한 발짝 더 가까워졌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승리가 기다린다. 자라쿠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라쿠놀.
연구 끝! 아, 이걸 못 보네요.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 탐사정, 탐사정.
주 목표 파괴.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에너지 up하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처에 은폐 병력이 있는 것 같다. 탐지가 필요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 달릴 것이다. 출격 준비.
에너지 up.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하나씩 포착됐습니다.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공격을 개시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연구 완료.
정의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동맹 기지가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다.
승리가 기다린다.
적 공격 모르나요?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주 목표가 달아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모르면 맞아야죠. 가스는 점검 업그레이드 완료. 가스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열차 한 대가 빠져나갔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안 좋은 소식이로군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정의의 심판.
출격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정의의 심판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건 아직 일부에 불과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남편, 우리가 못 해낼 일은 없어.
출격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미 이긴 전투다. 그대는 죽음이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나깨나
출격 준비 완료.
적 공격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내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적 공격 모르나요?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주 목표 파괴.
하, 매혹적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하자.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자라쿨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않겠죠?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짜잔! 깜짝 선물 도착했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승리를 향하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출격 준비 완료. 나 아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주 목표 파괴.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친구들은 이걸 갖고 두고두고 뭐라고 하겠지.
제재!